그러면 솔미님의 이상형은 뭐가 있을까요?
저의 이상형.
네. 생각보다 얘기해보면 약간 보수적인 것 같기도 한데 어떤 남자를 좋아하세요?
아, 그래요? 저는 일단은 술을 권하는 남자는 안 좋아해요. 어. 그냥 혼자 마시는 건 너 오케이, 언제든 마셔.
아,
어, 편하게 마셔.
어, 어,
근데 같이 가서 나 마시니까 너도 한 잔 해.
음.
뭐 이런 타입은 절대 못 만날 것 같고.
권한 남자는 싫다.
네, 그냥 혼자 마시면 돼. 같이 가서 저 술안주 되게 잘 먹거든요.
음, 아,
어, 술 혼자 두세 병, 열 병 마셔도 돼요.
저랑 너무 똑같은데요?
응.
저 안주파거든요.
아, 그래요? 어, 저 술집 그 분위기 있죠. 되게 좋아해요.
저도 좋아해요.
어, 주변 사람들이 술을 다 마시고 전 안 마시고 있- 있어서 그 생활을 계속 해왔잖아요.
저도 그래요.
이제 그게 뭐 익숙해 그냥.
익숙하죠?
어, 내가 그냥 취한 느낌이야.
오, 그쵸?
<laughs>
사람들이 사실 그리고 인지하지 못해요. 제가 술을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를. 그냥 어!
음,
막 이렇게 나도 같이 노니까 술을 먹었다고 생각하시고 어, 되게 비슷하네.
맞아.
그러면 술을 아예 안 드시나요?
음, 거의 안 먹어. 일 년에 뭐 한두 번?
행사 때 거의 진짜.
네, 거의 안 마시고
어. 그러면 술을 권한 남자가 싫고 또 이상형 또 뭐가 있을까요?
술만 안 권하고
술만 안 권하면 돼요? 아니잖아요. 그죠?
어, 집착하는 남자 못 만날 것 같고. 춤 자체가 음. 이성이랑 추는 춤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질투를 많이 할 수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럴 수 있지. 하는 거.
어, 내가 사귀는 여잔데 맨날 밤에 이제 춤을 추고 이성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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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어느 누구나 질투를 할 수 있죠.
그치. 춤을 추고 예쁘게 화장하고 막 웃고 얘기하고. 어,
근데 허용이 되는 남자가 있고 안 되는 남자가 있을 거 아니에요.
어, 어.
처음에는 어, 난 괜찮아. 나 진짜로 다 이해해 줄 수 있어. 이러고 만났는데 어, 현실은 아닌 거야.
처음엔 다 그렇게 얘기하죠.
계속 겪으니까 자기가 스트레스를 받고 자꾸 질투를 하게 되고 어, 그러면은 거기 사람도 힘들고 나도 힘들고 힘들더라고요.
느끼게 되고. 아,
그래서 저는 그런 거를 이해해 줄 수 있느냐, 그게 정말 중요한 부분이고.
아, 제일 중요하거나. 그쵸. 그 이해도에 대해서는 정말 참 어려운 부분인 것 같아요.
어. 예.
괜찮다고 하지만 생각보다 안 괜찮은 분들이 실제로 많기 때문에.
많아요. 어, 뭐요.
그러면서 이제 집착하면서 막 어디야 오늘은?
음.
너 오늘 어디야?
어.
그래서 막 망원경을 이렇게 <laughs> 너, 너 오늘 어디니?
<laughs> 음.
이렇게 보면서 막 이 옷 입고 나갈 거야?
<laughs> 아.
정말 괜찮겠어? 막 이런 것들. 또 뭐가 있을까요? 이거 두 개면 돼요? 술만 안 권하고 집착만 안 하면 되나요?
아니죠.
중요한 거 안 나왔어요, 여러 개.
어, 어, 저는 저랑 완전 다른 사람이 멋있더라고요.
어떤 스타일을 좋아하시는지.
그러니까 제가 잘하는 거를 잘하는 남자가 멋있어 보이지 않아요.
아, 일단 춤 잘 추는 남자는 저리 가라.
어, 춤 잘 추는 남자? 어. <laughs> 아니, 아니 매력이, 매력이 좀 없다고.
탈락! 탈락, 탈락! 아, 매력이 없다.
매력. 막 공부 이런 거 내가 못하는데 <laughs> 막 영어를 막 유창하게 잘하고 막.
네. 아, 어쩜, 어쩜 이렇게 나랑 비슷해?
어.
어, 저희 우리 그, 저희 파트너 분이, 네, 영어를 진짜 잘하시거든요.
영어 파트. 네. 그래요?
깜짝 놀랄 거예요. 어, 얼굴은 안 보면 돼요, 그냥.
어.
어, 영어, 영어는 진짜 잘해요.
아, 얼굴 잘 안 봐요. 네.
외국에 살다 오셔가지고 영어를 거의 원어민 수준으로 굉장히.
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영어지, 이제 약간 <laughs> 예를 들어서 영어지, 이제 제가 못하는 거.
<laughs> 야, 러, 런던, 런던님 탈락. 네.
아니, 아직 얼굴 못 봤어요.
아, 어제 못 봤어요?
어, 어.
나중에 그럼 공개하기로 하고.
아, 좀 반전 매력 있는 사람.
그리고요. 아, 반전 매력 있는 사람.
어, 되게 무심할 것 같은데, 어, 그런 느낌.
츤데레? 츤데레 좋아해요? 저랑 완전 다른데요?
그래요?
저는 그냥 개 자상한 게 좋아요.
그래요.
자기야 뭐 했어? 오늘 뭐 바빴어? 괜찮아? 이렇게 말 예쁘게 하는 남자 좋아해요.
음, 어, 말은 예쁘게 안 해도 돼.
아, 진짜요?
어.
야, 겁나 예쁜데?
아, 그 정도, <laughs> 그 정도, 그런,
아주 그냥 너 끝내준다. 너 아주 그냥.
아, 왜 이렇게 극과 극이야. <laughs> 어, 그 정도 아니고.
아, 요 정도 아니고. 아, 요 정도 아니고.
어. 그러니까 귀여움 일도 없을 것 같은데 뭔가 애교가 나와.
아, 애교가 있거나.
그런 거 있잖아요.
아, 뭔가 그리고 같은데 알고 보니 공부 되게 잘해.
안 그럴 것 같은데 뭐 그래.
막 날라가 생겼는데 엄청 집돌이야.
오, 응, 응.
아무것도 안 하고 막 공부하고 막 책 읽고 막 이래.
그거는 좀 별로. <laughs>
아, 또, 아, 또 선이 분명하시네 또.
어.
아, 그건 또 아니고.
아, 네. 몇 개 취향이 좀 있기는 해요. 예.
아, 취향이 있는데 반전 매력이 있는 사람이 좋다.
예. 그냥 반전 매력. 음, 좀 반전이 있는 사람.
아, 근데 좀 너무 가식인 것 같아요, 솔미님.
그래요?
지금 외형적인 게 너무 하나도 안 나왔어요.
외형적인 거. 아, 저는 저보다 머리가 작고 저보다 허벅지가 얇은 남자는 못 만나요.
네. 어, 저희 런던님 딱이네요.
어. 아, 그래요?
<laughs> 네. 머리 크기부터 일단 두 배 예상하시면 됩니다.
음. <laughs> 딱이네. 너무 좋다.
딱이 허벅지 두 배, 네 배 예상하시면 됩니다.
너무 좋아. 너무 좋아요.
어.
저는 마른 건 별로 안 좋아해요. 마른 남자.
아, 마른 사람이 싫다.
네.
왜요?
듬직한 스타일 좋아해요.
아, 약간 딱 어깨 딱 벌어지고 상남자.
아, 뭐 그러면 더 좋지. 아예 듬직 아니면 뚱뚱, 통통 이 정도.
아, 잠시만요. <laughs> 잠깐.
예.
지금 조심스러운 언어, 단어 하나 나왔는데 뚱뚱, 뚠뚠, 뚠뚠?
아, 예, 뚠뚠, 뚠뚠, 어, 뚠뚠 괜찮아요.
에, 괜찮아요? 되게 의외인데. 아니, 몸매 관리 이렇게 잘하시잖아요.
예, 괜찮아요. 내가 같이 만들어줄 수 있어. 어, 해줄 수 있어.
아, 내가 너를 채찍질로?
마른 게 찌는 게 더 힘들어요. 어, 근데 그분들도 힘들겠지만 그냥 내 취향상 듬직한 남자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아, 찌는 게 더 힘들어.
내가 안길 수 있고, 내가 안겼을 때 이렇게 딱 작게 이렇게 들어갈 수 있고, back hug 딱 이렇게 해줬을 때 내가 쏙 품에 쏙 들어가는 거야.
오히려 약간 푹 안기고, 어, 막 이렇게 딱 했을 때, 아, 생각하시는 파트너분은 아주 제격이겠네요.
딱이죠.
<laughs>
<laughs> 그래서 파트너분이 원래 되게 막 피트니스 대회도 나가고 몸이 슬림했었어요.
그럴 리가요?
어, 진짜예요.
잠시만요.
예, 과거에.
저희가 생각하는 그분 맞나요?
예.
파트너분이 날씬했었다고요?
그래서 피트니스 대회 그런 데 나가서 막 복근 막 이렇게 있고, 왜?
왕자 입고 그랬다고요?
몸이 진짜 좋았어요.
무슨 일이 일어, 일어났던 거죠?
<laughs> 아니야.
솔미님 이상형에 부합되게 이렇게 많이 먹이셨나요?
아니야, 아니야.
그건 아니에요? 뭐 어떤?
어, 그냥 자기가 알아서 쪄있더라고요. 예. 지금 많이 쪘잖아요.
네.
저는 지금이 더 나아요.
좋아요.
그 예전의 몸보다.
아, 그래서 사육하고 계신다는 소문이.
아, 제 절대로 못 빼게. 예.
아.
아, 배가 좀 많이 들어갔는데?
아, 어?
이러면서 <laughs> 아, 이만큼 나와 있는데 많이 들어갔는데 더 먹어야겠는데?
아, 어.
이러고. <laughs> 예, 어제 전화가 왔더라고요.
계속 먹이고, 먹이고. 네.
술 마시고 솔미야, 나 어떡하냐?
네.
이런 거예요.
네.
왜요? 왜, 왜 그러는데요, 쌤? 이러니까 나 누워있는데 발이 안 보여? 이러는 거야. <laughs> 이렇게 배가 너무
배가 너무 나와서 안 보인다고.
발, 발가락이 하나도 안 보인대. 나 어떡하냐 진짜 이러는 거예요.
아, 미쳤다.
그래서 아니야 쌤, 더 먹어도 돼.
아, 아 귀여워.
더 먹어도 돼.
야, 그치, 그치.
어.
잘하고 있다고.
그래야 내가 더 날씬해 보여.
그치? <laughs> 아니, 어쩜 이렇게 나랑 똑같지? 제가 사실 런던님하고 파트너십 하는 이유가 하나 있거든요.
네.
일단 런던님 머리 크기.
<laughs>
머리 크기부터 매너가 넘치죠. 제가 매너 있는 머리 크기로 얘기하거든요.
아, 아, 너무 좋아.
굉장히 여자를 빛나게 해주는 스타일. 딱 섰을 때부터 이미 내가 소두가 아닌데 소두 느낌 나잖아요.
음, 저도요.
그리고 런던님이 여기가 두꺼워요. 뚱뚱해 보이거나 이런 게 싫잖아요, 여자들은.
아, 맞아요.
그러지 않고 본인이 그 담당을 해주죠.
어,
사실 그래가지고 저도 매일 계속적으로 그 몸매를 유지할 수 있도록 굉장히 잘 사육을 하고 있죠.
아, 도움을 드리고 있어요. 아, <laughs>
예. 조금이라도 빠진 것 같다 그러면은 저기에다가 냉장고에다가 가득 채워놔요, 먹을 거를.
네, 먹을 거를?
어, 어, 요즘 살 빠졌어?
아, 잘하고 계시네.
긴장해야겠어. 너 이리 와봐. <laughs> 그리고 라면을 그렇게 사놔요.
어.
항상 라면을 사놓으면 항상 부어있죠.
네. <laughs>
약간 아, 나 배고픈데 라면 있잖아.
네.
먹어.
먹어.
이렇게.
<laughs>
다섯 봉지까지 가능하신 분이어가지고. 그럼 또 파트너 얘기가 나와서 그런데 저도 파트너십을 하고 있고 파트너십 하고 계시잖아요.
어, 네. 네.
파트너분 칭찬 한번 시원하게 해주세요.